<laughs> 피피티 담당하시는 분이 지금 오셔서 <laughs> 네, 지금부터 이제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어, 오늘 강단의 말씀은 복음화의 당위성이라는 그 말씀을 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어, 예수님이 그리스도 되시고 또 그리스도께서 이 부활하셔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 어, 라는 복음을 또 전한 것 이상으로 왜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셔야 하고 왜 부활하셔야 하는지에 대한 그 이유를 이 사람들에게 정확하게 전달을 어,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복음화의 당위성, 어, 복음화가 되어야만 하는 이유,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시고 그리스도가 되셔야 하는 그 이유를 우리가 정확하게 붙잡아야겠습니다. 어, 이제 아까 목사님께서 강단 말씀에 그 로마에서 이 대화재가 일어났다고 말씀을 어, 주셨잖아요. 근데 에이디 육십사 년 칠월 십팔 일 로마에서 이제 대화재가 어, 일어났는데 이제 일주일 넘게 이제 불이 타서 도시 전체가, 저, 도시 전체 삼분의 이가 다 불탔다고 말씀을 하셨잖아요. 우리도 막 그 저 멀리 있는 캐나다에서 산불이 나도 막 뉴스에 대대적으로 보도가 되는데 일주일 동안 불이 났다는 거는 어마어마한 일이죠. 그래서 결국에는 로마 전역에 불이 다 타고, 어, 근데 이 중요한 거는 요것 때문에 이 나중에 로마 전역을 다시 이제 재건하게 되었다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 네로 황제가 굉장히 악한 그 황제잖아요. 근데 일부러 불을 지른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대통령을 위해서 또 우리나라만 기도하는 게 아니라 저기 있는 미국 강대국, 또 북한, 우리 주변에 러시아 막 다 기도해야 되는 이유가요. 그 정치인의 그 생각 속에 사단이 심으면요, 전쟁은 순식간에 일어납니다. 이런 악한 일들도 금방 일어나요. 그러면 그 피해가 우리 렘넌트들에게 가잖아요. 그래서 부모님들이 나라를 위해서도 기도하셔야 되는 이유가 우리 렘넌트들이 복음 안에서 잘 자라도록 기도의 배경이 나라를 위해서도 기도를 해야 됩니다.
저는 이걸 보면서 왜 하나님이 전능하신데 왜 이걸 막아주시지 않으셨을까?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잖아요. 그리고 네로 황제가 엄청 못된 사람인 것도 알고, 제가 하나님이면 네로 황제 번개에 쏴서 바로 죽였을 텐데 불 지르기 전에 왜 하나님이 막아주시지 않으셨을까 그 생각을 했는데, 아, 이것 때문에 로마가 다시 새롭게 도시화되고 재건화되고 기획도시가 만들어져서요, 굉장히 잘 갖춰주게 되고, 그래서 세계 복음화의 중심지가 되었구나. 그래서 길이 잘 닦여야 전 세계에서 로마로 오잖아요. 그래야 복음을 듣잖아요. 그래서 이 전체로 봤을 때 하나님의 계획이 크신데 우리는 자꾸 일부분을 보고 어, 두려워하고 슬퍼하고 힘들어하는 그런 게 있고, 또 저도 있고, 그래서 이 하나님의 전체, 전체를 향한 절대 주권이 반드시 있구나. 그래서 이제 이 네로 황제가 이 희생양을 찾기 위해서 자기가 불을 질렀지만 어, 누구를 희생양으로 찾았느냐? 이제 가장 힘없고 연약하고 제일 만만한, 그래서 몰아가도 안 무너질 사람, 어, 내가 어, 피해를 안 당할 사람, 가장 연약한 기독교인들을 이제 희생양으로 어, 삼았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기독교인들이 복음을 전하면서 불심판이 올 것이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리스도 되시면 믿어라라고 했잖, 했겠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제 그 말을 가지고 이 뒤집어 씌우는 겁니다. 우리의 그냥 하는 말도 그걸 꼬투리 삼아서 이제 뒤집어 씌우잖아요. 지, 지금도 그런, 그런 일이 일어나잖아요. 그래서 이제 믿음이 연약한 기독교인들은 너무 두렵고 무서우니까 거짓을 이제 증언하기도 하고, 그래서 이것 때문에 베드로와 바울이 이제 다 이 잡혀 들어가게 되고 로마 감옥에 갇혀서 또 재판을 받고 또 사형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정치적으로 누명을 씌우면 우리가 빠져나갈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디모데 전후서, 이게 바울이 순교 날을 기다리면서 이제 쓴 편지가 디모데 후서라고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바울이 순교 직전에 마지막 편지를 가장 사랑하는 제자, 또 아들 같은 제자 디모데에게 이 편지를 어, 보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절대 주권, 하나님은 전체를 두고 우리의 인생을 이끌어 가시고 또 전 세계를 이끌어 가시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이 손길이 없는 곳이 없구나를 이렇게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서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참된 길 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길을 우리 생각대로 가려면 너무너무 힘들잖아요. 근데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길 되십니다. 그래서 다섯 가지 그리스도, 영세전 그리스도. 그래서 어, 우리가 하나님을 알기 전에, 우리가 태어나기도 전에 우리를 아시고 계획하시고 부르셨습니다. 또 아브라함, 수천 년 전에 예수님이 오시기도 전에 아브라함은 벌써 그리스도를 알고 대망하고 바라보고 기다렸습니다. 그분이 바로 영세전 그리스도, 우리의 과거 문제를 완전히 해결하셨습니다. 또 이 예수님께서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의 과거 문제 해결, 죄, 저주, 지옥의 문제를 완전히 해결하시기 위해서 이제 성육신 하셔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또 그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리셔서 죽으셨는데 죽음에서 끝나지 않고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하나님만이 다시 사실 수 있죠. 그래서 부활하신 그리스도. 그래서 우리와 지금도 영으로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기도, 기도의 응답이 되고, 또 우리가 그 그리스도 이름을 붙잡을 때 흑암이 무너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입니다. 또 이제 재림주로 오실 그 그리스도, 그래서 우리에게 참된 소망을 주시죠. 우리가 어, 막연한 두려움, 죽음 앞에서 막연한 두려움이 있을 수 있는데 우리는 천국 배경을 가진, 우리의 놀라운 배경을 가진, 어, 또 우리가 그 속에서 살고 있는, 그래서 재림주로 오실 그리스도다. 우리가 어떠한 순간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당당하게 설 수가 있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심판주로 오실 그리스도, 영원한 생명의 길 되신 심판주로 오실 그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천국으로 가는 몸으로 우리는 부활이 되잖아요. 근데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지옥 가는 몸으로 부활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들을 살리기 위해서 우리를 어, 이 땅에 복음 가진 자로 불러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리스도시요 길이요 또 두 번째로 진리가 되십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는 진리라고 하는 많은 이론이 있고 사상이 있고 많은 사람들의 말이 있잖아요. 근데 그것으로는 우리가 어, 영적으로 살아날 수가 없습니다. 참된 진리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갈 때 돈을 가지고 가고 우리의 어, 재산을 가지고 가고 할 수 없잖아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갈 때 무엇을 가지고 갑니까? 어, 참된 진리, 그리스도, 이 언약을 붙잡고 우리가 어, 이 복음 가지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 자녀의 신분을 가지고 가는 것이죠. 또 죽어가는 자에게 우리가 무엇을 말하겠습니까? 어떤 말을 해도 죽어가는 자는 어, 이, 이 어려움 속에서 빠져나올 수가 없잖아요. 죽어가는 자에게 단 하나 진리, 오직 그리스도만이 답이 됩니다. 또 우리 후대에게, 가장 사랑하는 우리 후대에게 무엇이 가장 중요합니까? 많은 돈을 주고 또 집을 주고 또 여러 가지 풍족하게 자녀들에게 채워줘도 그리스도가 없으면 안 되죠. 그래서 진리 대신 그리스도를 후대에게 잘 전달해주고 이것을 붙잡도록 해주는 것이 최고의 축복이죠. 그래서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예배하는 이 시간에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역사하시고요. 이 시간에 보좌의 축복이 이 현장에 어, 임합니다. 예배하는 그 시간에 우리는 여기서 다른 현장을 두고 기도하는데 그 현장에 우리가 기도하는 그 현장에 흑암이 무너지고 이제 하나님 나라가 어, 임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그리스도는 길 되시고 진리 되시고 생명 되십니다. 그래서 어, 이제 예수님께서 어, 중요한 제자들을 이제 사십 일 동안 완전한 망대로 세우셨는데요. 지금 이제 사십 일 집중 기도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제 완전한 망대로 세우시는 분이 그리스도이십니다. 내 스스로는, 저는 이렇게 보면서 제 스스로는 완전한 망대로 설 수가 없겠더라고요. 저는 너무 연약하고 부족하고 어, 내 스스로 뭐 할 수 있는 게 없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우리가 복음 가진 망대로 우리를 세워주셨지만 우리가 또 막 이렇게 수리할 것도 있고 때로는 망대가 이렇게 좀 이렇게 기울어져 있고 <laughs> 또 이렇게 창문도 좀 깨져 있고 그 수리할 부분이 많은데 그것을 누가 다시 세워주시느냐? 그리스도께서 이렇게 수리해 주시고 다시 세워주시고 다시 새롭게 만들어주시고 그래서 어, 내 힘으로 하지 않아도 그리스도께서 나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나를 바르게 세워 나가시는구나. 그래서 내 힘으로 내가 서려면 너무 힘들잖아요. 힘이 없고 연약하잖아요. 그래서 오직 그리스도 붙잡아야겠다. 그래서 그때그때 순간순간 기도하면서 응답받고 힘을 얻어야겠다. 그래서 우리가 할 것은요. 계속 이제 또 칠칠삼 기도 말씀하시잖아요. 요거밖에 없다. 여기 이 칠칠삼 안에 성경 육십육 권의 핵심이 다 들어있다. 그래서 요거 가지고 기도하고 힘을 얻어라. 그래서 이제, 이제 우리 유빈 렘넌트가 전문가잖아요. <laughs> 그래서 이제 우리 유빈 렘넌트 중심으로 이렇게 기도하면서 칠칠삼 기도 이제, 이제 응답을 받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성경 육십육 권 모든 것의 이 기준은요, 그리스도입니다. 구약은, 구약 성경은요, 예수님이 처음부터 그리스도를 약속하셨습니다. 또 사복음서 이것의 기준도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가 오셨다, 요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도행전부터 요한 삼서까지 이 성경의 말씀도요, 그리스도에 대한 증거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또 계시록도요, 우리가 마지막 때 막 환난, 어, 지진, 뭐 여러 가지 세상에 많은 어려움들이 일어나는데 마지막 때 어떻게 되느냐? 그런데 상관없다. 이런저런 일 있어도 그리스도로 다 끝났다. 그리스도가 이 세상의 주인이시다. 그래서 마지막에 어떤 환난이 오고 핍박이 와도 상관없다. 왜냐하면 그리스도께서 다 끝내셨기 때문에. 그래서 성경 육십육 권의 주제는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래서 이제 당위성 말씀을 주셨잖아요. 본론으로 이제 성경 말씀 많아가지고 막 주저주저 다 써놨는데 찾아보기 힘드시잖아요. <laughs> 그래서 이제 다 써놨는데 그리스도의 당위성, 당연성이죠. 당연히 모든 사람에게 그리스도가 필요합니다. 우리도 필요하고 우리 가정도 필요하고 다 모든 사람이 그리스도가 필요하다. 요게 바로 당연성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사는 곳은 지옥 배경, 이 흑암이 어, 너희 아비 마귀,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너희 아비 마귀로 서 있어서 많은 사람을 지금도 지옥 배경으로 끌고 가고 있고 많은 사람을 무너뜨리는 이 사단이 이 배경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것을 무너뜨리는 단어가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가장 중요한 건 구원받는 것이 중요하다. 이 땅 사는 동안 구원을 못 받으면 소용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를 전도자로 세워주신 거죠. 그리스도가 오신 것은 마귀, 마귀를, 마귀의 일을 멸하려 오심이라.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뱀의 머리, 뱀, 어, 사단의 권세를 완전히 깨뜨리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언약 붙잡고 땅 끝까지 내 증인이 되리라. 그래서 우리가 증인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 충만함을 주시고 보좌의 축복으로 우리에게 땅 끝까지 갈 수 있는 힘도 주시죠. 그래서 그리스도는 땅 끝까지, 그래서 우리의 땅 끝이, 나의 땅 끝이 어디일까를 우리가 한번 묵상을 해봐야겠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는 반드시 우리가 있지 않는 그 이후에도 역사하십니다. 그리고 반드시 끝에 시간표가 있다. 그래서 우리에게 중요한 그리스도 이름의 권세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만민에게 가라. 당위성은 모든 사람에게 그리스도가 필요하다. 그래서 이제 필연성, 두 번째 필연성은요. 어, 그리스도가 당연히 필요하기 때문에 필연성, 하나님이 나를 왜 이 땅에 보내셨는가, 왜 복음 가진 세계 복음화하는 교회에 보내셨는가를 우리가 확인을 어, 해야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전도자로 어, 세워주신 것이죠. 그래서 유대인들은 자꾸 자범죄, 어, 내가 뭘 잘못하고 누구에게 거짓말하고 뭐를 훔치고 요것만 자꾸 강조하는데요. 가장 큰 문제, 원죄를 우리가 이 설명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이 하나님을 몰라서 죽을 수밖에 없고 어, 지옥의 배경 속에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어, 그리스도께서 어, 십자가에서 죽으셔서 다시 사흘 만에 이 부활하셔서 영원히 우리와 어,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 언약을 붙잡고 왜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는가를 우리가 질문을 하는 그 시작이 되어야겠습니다. 그래서 본론 세 번째로요. 어, 당연성, 필연성, 절대성 이 세 가지를 가지고 절대성, 우리가 당연, 필연을 가지면 하나님의 절대적인 놀라운 계획이 이 드러나게 어, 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그리스도를 주시고 그리스도를 고백하게 하시고, 그래서 늘 우리의 주권자가 누구인가, 그래서 우리를 어, 계속해서 세워나가십니다. 그래서 절대적인 하나님의 언약이 있고 절대적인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 가지 문제, 사건, 위기를 하나하나 보지 말고 당연, 필연, 절대 전체적으로 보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할 것이 무엇이냐? 할 것은 이제 지역 결정을 하라. 또 지역 방문도 해보라. 내가 살고 있는 그 지역을 방문도 해보라. 그리고 이제 어 우리 시연이가 그 내년에 학교를 가잖아요. 근데 이제 막 뭐를 막 전도를 하는 게 아니라 그 시연의 친구들 그 명단이 있으면 그것을 이렇게 적어보고 이렇게 기도도 해보고 또, 또 그 말씀에서 공무원들이 전도하기 어렵지 않냐. 그래서 이 만남의 계획을 두고 이렇게 시간표를 이렇게 질문하면서 인도를 받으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성전부터 대뜸 지은 게 아니라 일천 망대를 곳곳에 세워놓고 이제 성전을 어, 지었습니다. 그래서 어, 하나님께서는 그냥 우리를 파송하시지 않고 성령으로 역사하셔서 미래를 보게 하시고 미래를 미리 보게 하시고 우리를 파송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망대를 곳곳에 세우고 이제 빛을 이 바라는 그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두가 현장 선교사다. 그래서 어, 각 현장에 우리는 선교사로 부름을 어, 받았습니다. 그래서 얼마만큼 우리를 현장 선교사로 또 성경 말씀에도 현장 선교사로 불러주셨느냐? 목회자가 아니라요, 빌립 집사가 어, 사마리아 아무도 안 가고 또 다 무너져 있는 그 현장에 가서요 많은 사람을 살렸습니다. 그리고 사마리아에 가서 복음 전하고 또 에디오피아 내시 단 한 번의 만남을 통해서 복음을 어, 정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이제 복음 가진 증인으로 이제 불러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언약을 잡았기 때문에 이유가 없어야 한다. 왜냐하면 지금도 강대국은 계속해서 전쟁을 어, 일으키고 있습니다. 또 우리나라도 남북으로 갈라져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계속해서 기도의 배경이 되어주지 않으면 이 전쟁이요, 이 사단이 역사하면 금방 일어나더라고요. 생각지도 못하게. 그래서 복음 놓치면 당연히 전쟁은 일어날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복음 놓치지 않도록, 또 약소국은 또 우리가 복음 놓치면 또 강대국의 노예가 됩니다. 지, 옛날처럼 막 이렇게 질질 끌려가는 게 아니라 정신적인 노예가 되고 문화의 노예가 되고 그래서 많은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이스라엘이 그리스도 복음 몰라서 일곱 번이나 재앙을 입고요. 그 히틀러, 히틀러를 통해서 많은 후대들이 학살을 당하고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에게는 이 복음을 주시고 복음 전파의 사명을 주시면서 뭐 문화, 경제, 뭐 전 세계를 장악할 수 있는 그 힘을 주셨잖아요. 근데 이거, 이걸 주신 것도 복음 전파라고 주신 것이죠. 어, 시간이 많이 지났네요. <laughs> 제가 기도하고 마지막인데요. 기도하고 네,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 감사를 드립니다. 드립니다. 우리에게 가장 귀한 어, 예수 그리스도의 또 귀한 복음을 우리에게 주시고 당연 필연 절대 속에 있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직 그리스도 복음 붙잡고 어, 우리를 불러주신 그 사명을 깨닫게 하시고 또 현장에 중요한 어, 선교사로 어, 하나님 세밀하게 또 성령 인도 받고 우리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날마다 성령의 충만함과 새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 렘넌트들을 양육하는 또 부모님들을 이제 축복하여 주시고 또 지치지 않도록 날마다 성령 충만함과 새 힘을 더하여 주시고 또 그리스도 복음의 언약이 후대들에게 잘 전달될 수 있도록 중요한 사명을 또 감당할 수 있는 힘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 가정 가문에 그리스도께서 주인 되시오니 그리스도의 빛이 또 어, 이십사 시 전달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권세 있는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